아빠가 요즘 대세라는 냥이를 데리고 집에 들어왔다. 문이 열리는 순간부터 공기가 달라졌다. 집이라는 공간이 원래 갖고 있던 질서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밀려나는 느낌이었다. 냥이는 아빠 품에서 내려오자마자 집안을 천천히 훑어봤다. 가구 하나, 벽 하나, 바닥 하나까지 마치 검사라도 하듯 바라보더니 툭 한마디를 던졌다.
흠, 별거 없네.
그 말 한마디에 집안에 있던 모든 존재가 순간 멈췄다. 빠가는 눈이 동그래졌다. 순간적으로 계산이 돌아갔다. 이게 뭔가 싶었고 뭔가 불길했다.
야, 쟤 뭐야? 태도가 왜 저래?
빠가는 본능적으로 느꼈다. 이건 그냥 새 식구가 아니다. 이건 자리 싸움이다. 자리 보존하려면 정신 바짝 차려야겠는데. 김새는 말이 없었다. 말 대신 깊은 한숨이 먼저 나왔다.
대세래. 요즘 냥이가 대세라나 봐.
잠시 침묵. 그리고 김새가 덧붙였다.
쟤도 에이스래.
에이스라는 말이 이 집 공기를 더 묘하게 만들었다. 에이스? 누가 정한 건지 모르는 타이틀. 하지만 그 말 하나로 기존의 질서가 흔들리기 시작한다. 냥이는 이제 집안을 마음대로 활보했다. 주인인 양, 아니 주인보다 더 주인처럼.
어휴. 꼰대의 철밥통에. 아주개 허접함에 극치네.
빠가는 발끈했다.
야, 너 말 조심해라.
하지만 냥이는 말을 멈추지 않았다.
박힌 돌들 빼내려면 저항이 만만치 않겠는데.
그 말이 김새를 건드렸다.
야 빠가야. 쟤 딱 봐도 니 과다 또라이과야.
김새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쟤 우리 상황 면밀히 파악하고 있다. 조심 안 하면 팍 터진다.
그리고 한마디를 던졌다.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낸다는 말 몰라?
그때 냥이가 확실히 선을 넘었다.
야, 조용히 해. 시끄럽게 굴지 말고. 동네 똥개 마냥 엉덩이 냄새 맡고 다니나 가는. 나한테 냥이 핵펀치 맞는다. 조심들 해. 분명히 경고했어.
그 순간 진짜 royal family princess가 등장했다. 아주 우아하게, 조용히.
그래. 네가 요즘 대세라는 냥이구나.
목소리는 부드러웠다. 하지만 그 부드러움 안에 확실한 서열이 배어 있었다.
길들이려면 이름을 예쁘게 지어줘야 할 텐데.
아이의 눈이 반짝였다.
명심이, 순심이, 한심이, 진심이.
잠시 생각하더니 웃으며 말했다.
그래. 그게 좋겠어. 한심이가 좋겠네.
냥이의 표정이 순간 굳었다.
자기 분수도 알려주고 말 안 들으면 혼난다는 것도 알려줄 겸 한심이로 하자.
그리고 아이가 냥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순간 냥이가 아이의 팔을 할퀴었다.
아야.
공기가 얼어붙었다. 아이의 표정이 바뀌었다. 완전히.
이게 아주 건방이 하늘을 찌르는구만.
아이는 냥이를 내려다봤다.
네가 대세라 이거지? 주제 파악을 못했네. 대세고 뭐고 로얄 패밀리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팽 당하는 게 뭔지 내가 분명히 알려주지.
아이는 냉정했다.
어휴, 잘못했으면 내다바이 당할 뻔했네. 이게 오리지널인 줄 알았더니 완전 가리지날이었어. 아빠도 어디서 짝퉁짝퉁 저런 짝퉁을 데려와서는.
그때 아빠가 들어왔다. 아무 말 없이 냥이를 안고 문 밖으로 나갔다. 문이 닫혔다. 아빠가는 숨을 내쉬었다.
와우, 완전 한방이네. 대세도 선 넘으면 바로 아웃이네.
김새가 고개를 끄덕였다.
응. 모난 돌이 정 맞는 거지.
집안은 다시 조용해졌다. 하지만 모두가 알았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걸. 다음엔 또 다른 신흥 강자가 나타날 거라는 걸. 관상어, 햄스터, 토깽이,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 넘버 3를 놓고 또 한 번 아기 다툼이 시작될 거라는 걸.